굉장히 쾌적해졌어.
자, 보겠습니다. 잘못된 proxy를 근간으로 문제 해결에 노력하면 잘못된 결과를 가져온다. 편하게 말하면 전제가 잘못되면 그 전제를 가지고 유추해낸 모든 게 다 망한다라는 거지. 그치? 음. 크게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 말만 괜히 proxy라고 써가지고 어려워 보이는 것 뿐이에요. 됐니? 음. 쉬워? 어. 자, technologist <laughs> 기술자들은, 기술자들 복수죠. Are always on the lookout. On the lookout이 자체로 경계하는, 살피는 이런 단어로 쓰여요. 그럼 기술자들은 항상 경계한다 또는 항상 살펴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For 뭐를 위해서? Quantifiable metric 해서 quantifiable이 뭐냐면 정량화할 수 있는 이런 뜻이야. 정량화할 수 있다는 거는 객관적인 자료로 만들 수 있다는 뜻입니다. 뭔가 딱 눈에 보이게 설명할 수 있는 거. 마치 이과적인 느낌이랄까? 음. Metric은 여기선 측정 기준으로 봐주면 돼. 그러면 기술자들은 항상 정량화할 수 있는 그 기준을 살피고 있다라는 거지. 뭔가를 딱 보여지게 하고 싶다라는 거야. 이해됐니? 자, measurable input 이거는 뭐가 되는 거야? 입력하는 걸 말한 입력값. 아까 모델링 나왔죠? 공식화하는 걸로 보시면 되고 모델링에 어떠한 모델에 측정 가능한 입력값들은 어떻다? 그들의 lifeblood래. Life가 뭐야? Blood는 뭐야? 삼피는 뭐야? <laughs> 이건 생명줄 같은 거야. 어. 왜 우리 삶에 내 몸에 피가 없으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내 몸에 너무나 중요한 거라는 거지. 그래서 their은 누굴까?
테크놀로지.
그치. 이 기술자들이 이렇게 정량화되는 거를 찾는 게 그들의 생명줄이라는 거는 얘네 일에 필수적인 거지. 나의 필수적인 일은 뭐야? 내 직업에서? 영어 강의를 해야 돼. 근데 내가 저는 영어 강사를 하지만 강의는 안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면 뭐야 이 사람. 생명줄이 그냥 없는 거야 그거는. 그치? 그 강의에 있어서는. 마찬가지 얘네는 정량화되는 측정 기준을 찾아야만 하는 거야. 됐니? 어. 그리고 누구처럼 사회과학자들처럼 기술자도 필요해. Need to identify. Identify가 뭐예요? 식별하다, 알아보다라는 거야. Concrete는 뭐야?
제작.
구체적인. 어, 콘크리트 바닥 아니고 구체적인 측정값들을 식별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수치를 넣어야 되는지가 구체적이어야 된다는 거야. 아니, 그거 그냥 하시면 되는데 뭐 그게 뭔데요? 정확히 말해주세요 라고 한다는 거지. 이해됐니? 어, 그래서 여기 or은 애들아 즉이라고도 쓸 수 있는 거야. 또는이 아니라 같은 거를 말할 때 or를 쓴다 얘들아. 이거야. Concrete measure이 proxy라는 거야. 이해됐지? Proxy가 이제 뭔지 알겠지? 음.
이게 이거다라는 거죠. 구체적인 어떤 측정 방법이 바로 proxy예요. 그러니까 구체적인 측정 방법이 필요하다는 거지. 됐니? 자, 뭐를 위해서? assessing이 뭐야?
평가.
음, 뭐를? 진전됨을. 그렇지? 예를 들면 이거야. 너네가 영어 실력이 진전됨을 평가하려고 뭘 봐? 시험을 보는 거잖아. 근데 시험을 뭘로 보냐가 다양한 게 있는 거지. 여기까지 됐죠? 음. 그래서 기술자는 측정 기준을 원해요. 왜? 정량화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정량화하는 거 하는 게 공식으로 만드는 거죠, 한마디로. 어, 그게 얘네 생명줄이야. 너무너무나 필수적인 업무야. 그래서 proxy를 잘 식별할 필요성이 높아. Proxy는 뭐라고? 구체적인 측정 방법이라고. 내용은 간단한데 이 단어들이 좀 어려워요. 구체적인 측정 방법을 항상 찾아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그럼 뭐야? 내가 영어를 그냥 가르치기만 하는 게 아니라 너네를 관리해서 성적 올려야 되잖아. 그러니까 나도 구체적으로 얘네 실력을 내가 어떻게 측정하지? 이걸 내가 계속 개발을 해야 된다는 거지. 이해됐어? 안 그러면 그런 방법이 없으면 나는 맨날 보카트레인 봐. 이거 설명 다 한다면 보카트레인 보세요. 보카트레인 잘하면 넌 일 등급 이러면은 그게 진짜 일 등급이야? 아니잖아. 그러니까 정확한 그 proxy가 있어야 되는 거야. 이해됐지? 응. 자, this need proxy 주어, 까지, 까지 주어. 자, 이 quantifiable이 뭐였죠 아까? 정량화할 수 있는 proxy에 대한 이러한 필요성은 편견을 만든대. 이게 약간 단점이 되는 거야. 이게 너무 필요해. 내가 정량화하는 그런 공식을 만들려고 하는 필요성이 있는데 이게 너무 필요하다 보니까 내 생명줄이잖아. 필요하다 보니까 편견을 낳게 된다는 거야. 이해됐어? 자, 뭐로 향하는 편견이냐면 측정하는, 뭔가를 측정하는 것으로 향하는 편견을 갖게 된대. 그 뭔가는 또 무엇이냐? 주격관계대명사 are easy to quantify. 정량화하기에 쉬운 것만 측정하는 쪽으로 가는 편견이 생긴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 proxy 식별의 필요성의 함정이 뭐냐면 편향이 생긴다는 거야. 어떤 편견이 생기고 뭔가 치우쳐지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정량화하기 쉬운 것들로 측정을 하기 시작하게 되는 거죠. 자, 나는 너네 진짜 독해 실력을 알아야 되고 얘가 어떻게 영작하는지 이해는 잘했는지 문제는 잘 푸는지 다 보고 싶어. 근데 그렇게 하는 게 너무 어렵고 채점이 오래 걸리니까 아, 보카트레인 이렇게 되는 거야. 보카트레인 너무 쉽잖아. 심지어 내가 채점 안 해도 되잖아. 걔가 알아서 제 시험도 봐주니까 보카트레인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어때? 그거는 편향된 거잖아. 너네 모든 영어 능력치 중에 정말 극소수 부분에만 집중한 게 보카트레인이잖아.
이 대체 보카트레인으로 말하니까 이해 잘 되고 있지? 어. 그래서 이렇게 간다는 거야. 만약에 너네가 저스틴 다니면서 보카트레인으로만 너네를 평가해. 그럼 계속 다닐 거야? 안 다닐 거 아니에요. 왜? 이건 편향된 거니까. 함정에 빠진 거니까. 쓸모가 없어지는 거가 되는 거죠. 이해됐나요? 음. 자, 하지만 역접 중요하죠. 하지만 simple metrics, 아까 metrics 뭐였어, 얘들아?
측정 기준.
음, 간단한 측정 기준이 테이크는 데려가다. 데려가다. 우리를 데려가. Further away from. further도 먼 거고요. 어웨이도 먼 거고요. from도 다 멀어지는 거예요. 그럼 우리를 데려가는데 어디로 데려가? 가깝게 데려가? 멀어지게 데려가?
멀리.
저 먼 곳으로 데려가는 거야. 어디로 멀게 해?
중요한 목표.
중요한 목표에서 우리를 멀어지게 만드는 거야. 이해됐어? 어. 아까 말했잖아. 간단한 측정 방법이 예를 들어 뭐라 그랬어?
똑같아요.
보카트레인. 보카트레인만 하면 우리의 목표는 진짜 영어 잘하고 싶고 일 등급 맞고 싶고 회화도 잘하고 싶은데 이 목표랑 가까워져, 멀어져? 멀어지는 거야. 전혀 잘할 수 없게 돼. 이해됐어? 어, <laughs> 위부터. 갑자기 보카트레인을 내가 뭐 디스하는 것 같은데 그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주는 거야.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됐고요. 어바웃이 뒤에 뭐가 없어서. 자, 이 중요한 목표가 뭐냐면 얘들아, 우리가 진짜로 care about. care about이 뭐야? 신경 써야 하는 거야.
신경 써야 돼.
그럼 우리가 진짜로 신경 써야 하는 목표에서 우리를 멀어지게 한다는 거지. 보카트레인이. 이해됐어? 어. 그리고 그것은 주격관계대명사 계속용법. 아마도 요구할 거야. 자, 그러면 얘에 대한 선행사 먼저 이따 볼 건데, 요구할 건데 복잡한 측정 방법을 요구한대. 복잡한 측정 방법을 요구하는 거는 얘일까 얘일까?
몇 번째?
일 번일까 이 번일까?
이 번.
이 번입니다. 이거 선행사 잘 보셔야 돼요. 자, 우리가 진짜 신경 써야 되는 우리의 목표로 멀어지게 하는데 진짜 우리의 목표는 사실은 요구할 수도 있는데 되게 복잡한 측정 방법을 요구할 거야. 아니면 이 우리의 중요한 목표는 여기 계속 걸리는 거야. 얘는 maybe extremely 극도로, 매우 이런 뜻이야. 매우 어렵거나, 매우란 뜻이야. 매우 difficult 어렵거나 또는 아마도 심지어 불가능할 거야. 뭐 하기에? 어떠한 측정으로 격하시키기에. 그러니까 측, 어떤 딱 하나의 측정이라고 말하기는 불가능하고 어려울 거라는 거지. 무슨 말이냐면 진짜 우리 목표는 너네가 수능도 내신도 일 등급에다가 외국 나와서 해서 회화까지 잘하는 게 목표거든. 근데 이거를 내가 정말 측정하려면 복잡한 측정 기준이 필요해. 그리고 심지어 그거를 내가 하나로 딱 만들기에는 불가능할 수도 있어. 그리고 하나로 딱 만들기엔 너무 어려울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건 만들기가 참 어렵다라는 거야. 중요한데. 이해됐어? 어. 그래서 여기 자, 단순한 측정 기준은 단순한 프록시를 말하는 거죠. 단순한 측정 기준은 우리를 목표와 멀어지게 할 수 있다.
그리고 진짜 나한테 필요한 측정 기준은 방법도 다양하고 심지어 불가능할 수도 있다라는 거야. 진짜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너무 측정하기가 어려운 거야. 이해됐죠? 응. 그러니까 제대로 된 proxy 만드는 게 어렵다, 쉽다? 어렵다라는 거죠. 이해되니? 그러니까 함정에 빠지는 거지. 자, 그리고 그리고 왜 뭐 할 때 우리가 proxy를 갖긴 갖는데 이러한 거 가질 때야. 완벽하지도 않고 좀 별로인 proxy를 갖고 있다면, 갖고 있을 때 우리는 쉽게 빠져. fall, 빠져. 어디로 빠져? illusion이 뭐야? 착각, 환상. 여기서 착각으로 보자. 자, 여기서 지금 잘못된 proxy는 보카트레인이라고 볼게. 자, 우리가 잘못된 보카트레인 가지고 맨날 너네 측정하면 내가 이제 잘못된 착각에 빠지는 거지. 뭐야? 보카트레인만 높으면 얘 가서 회화 잘할 거예요. 얘는 수능 일 등급이에요. 혼자 착각하는 거야. 보카트레인만 맨날 백 점인 거 보고 일 차 합격인 거 보고. 이해됐어? 그게 착각이라는 거지. 이해됐니? 자, 그 다음에 여기 중요해. that 동격의 that입니다. 이 착각에 대해서 설명해 줄 거야. 여기 중요 별표. 자, 어떤 착각하냐면 we are solving. 우리는 잘 해결하고 있어. 이제 solving을 해결하고 있다고 보면 돼. 뭐를 위해서? 야, 애들아, good end가 뭐냐면 end는 끝이잖아. 목적, 목표가 돼. 그래서 좋은 목표. 나는 좋은 목표를 위해서 잘 일을 해내고 있어. 해결하고 있어. 라고 착각한다는 거야. 근데 뭐 없이? 실제로 making progress니까 진전 없이. genuine은 뭐야? 진짜의 진정한. 실제로 진정한 진전 없이. 뭐로 향하는? 가치 있는 해결책을 향하는 진짜 진전은 없으면서 나 혼자 나는 정말 보카테는 애들을 잘 해, 막 해주고 있어 라는 착각에 쉽게 빠지게 된다는 거야. 왜? 이 proxy가 잘못된 건데 이것만 믿고 살아가니까. 이해됐니? 어, 그래서 불완전하면서 잘못된 proxy를 소유하면 가치 있는 해결책을 위한 진전도 못하면서 착각하는 거. 잘못된 proxy를 가지고 있으면 제대로 하지도 못하면서 잘하고 있다고 착각해. 그게 문제라는 거야. 차라리 잘못된 걸 알기라도 하면 괜찮거든? 근데 너무나 착각하고 있다는 거지. 난 잘하고 있다고. 그 시간 보내고 나중에 망했다는 걸 깨닫는 거야. 그럼 얼마나 시간 낭비, 돈 낭비야. 그치?
이건 안 보이면 쌤이 PDF 주고 출력해 줄 테니까 걱정은 하지 말고 일단 수업에서 최대한 이해해 보려고 해보세요. 음. 넘어갈게. 자, 그러면 이제 proxy의 문제를 볼게요. Proxy의 문제는 그 다음에 이 문장도 되게 어려워서 서술형 내기 딱 좋고 문법, 문법 내기 딱 좋아, 이거. 여기 너무 재밌어. 아주 어려워서 재밌다. 자, 일단 첫 번째 포인트. 자, proxy들의 문제점은 result in. 이거 중요한 in, from 다르죠. in 뒤에 뭐가 나와? 결과. from 뒤에 뭐가 나와? 원인. 완전 반대 이야기 나오니까 in만 나와야 돼, 여기서는. 까지 됐니? 그 다음에 in 뒤에 지금 목적어를 받을 건데 이게 목적어가 아니라는 거야, 얘들아. 이게 딱 목적어로 보이기 쉽거든? 이게 아니고 여기 substituting 여기가 목적어라는 거야. 이거에 대한 목적어는 얘야. 그래서 in 전명구로 봐도 되긴 하는데 in에 대한 목적어로 굳이 보자면 얘로 보면 돼. 이해됐지? 그러면 이 technologies는 의미상의 주어야. 자, 의미상의 주어랑 동명사 무슨 관계 가지고 있다? 주어랑 동사의 관계 가지고 있다 했죠. 진짜 주어는 아니야. 의미적으로 그렇다는 거. 의미상의 주어잖아. 의미적인 주어. 자, 그러면 proxy의 문제점은 어떤 결과를 가져오냐면 기술자들이 빈번히 대체해버린다는 거야. 이해됐어? 안 좋은 걸로 대체, 안 좋은 걸 갖고 오는 거야. 측정 가능한 것만 가져오는 거야. 뭘 대신해서? 의미 있는 걸 대신해서. 이해됐니? 어. 왜? 얘고 proxy 만드는 게 생명줄이라며. 그러니까 아닌 거 알면서도 맨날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하는 거야. VOCA train 쉬우니까 그거 하고. 막 뭐 서술형이 필요한데 나, 아니 서술형 어려우니까 객관식만 풀어 막 이렇게 하고. 아닌 것만 자꾸 내가 일부러 하는 거야. 생명줄을 잘리지 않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게 문제라는 거야. 이해됐어? 음. 자, 그 다음에 여기 중요하니까 여기는 꼭 필기를 시간 들여서 합시다. 이 substitute가 두 번 나올 수 있는데 이 for이냐 with냐에 따라서 의미가 완전 뒤바뀌거든? 특히 연수여고 이런 문제 되게 좋아해요. 이거 잘 봐야 돼요. 그래서 단어 바뀌게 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 앞과 뒤가 이 단어가 앞이야 뒤야 이렇게 헷갈리게 나오는 거. 그래서 substitute A for B가 있고 substitute B with A가 있어. 같은 단어인데 그래서 이걸 잘 봐야 돼. for이 나올 때는 A가 굴러 들어온 돌이야. 그러니까 A를 난 사용하겠다는 거야. B 대신에. 이해됐지? 이번에는 B를 대체해버릴 거란 거야. B를 대체해버릴 거야. 뭐를 갖고 와서? A를 갖고 와서 이런 뜻이야. 이해됐어? 그래서 얘를 A를 갖고 왔다라는 거니까 누굴 쓴다는 거야? A를 쓰겠다는 거지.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이해됐지? 음. 얘는 B를 위해서 A를 쓰겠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다 A를 쓰겠다는 거야. 잘 기억해 주세요. 음.
왜냐면 이거 가지고 말장난하기 너무 좋아, 얘들아. 잘 봐야 돼. 어렵게 낼 땐 이거 무조건 나옵니다. 자, 한마디로 다시 기술자들이 대체할 건데 뭐를 갖고 온다는 거야? 측정할 수 있는 걸 갖고 올 거야. 뭘 대신해서? 의미, 정말 내가 해야 되는 건 어려우니까. 아까 어렵거나 불가능하다 했잖아. 그러니까 이거 어려우니까 안 해버리고 쉬운 거 가져오는 거야. 복합트랙만 가져오는 거야. 디립다. 이해됐어? 응. 됐죠? 자, 마지막. 마지막이 제일 쉬워, 그나마. as, 뭐뭐 있듯이. saying은 속담이죠. 속담이 말하듯이. 응. 뭐 흔히 말하듯이 해도 되고, 흔히 말하듯이 이렇다. 그래서 not everything that count. count는 뭐냐면 세다. 여기서는 중요하다가 아니고 세다로 보시면 돼요. count에 원래 뜻이 두 개가 있거든. 세다도 있고 중요하다도 있어. 두 개가 다 쓰여 지금. 자, 셀 수 있는 모든 것이 뭐가 되는 건 아니다? 중요해지는 건 아니라는 거야. 이해됐니? 여기선 이렇게 쓰였고 여기선 이렇게 쓰였어. 같은 단어인데 다른 의미로 쓰인 거야. 이거 재밌는 포인트죠. 그리고 not everything that can be counted. 뭐야? 그 다음 뭐야? 아, 잠깐만, 여기서 반대로 쓰였네? 중요한 게, 어, sorry sorry sorry. 이거 나도 헷갈리네. 다시 여기를 중, 여기가 sorry, 여기 중요. 여기가 세다. 결국 뭐 같은 말이긴 한데. 그래서 중요한 모든 게 셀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셀 수 있는 모든 게 중요한 것도 아니다. 뭐 말 자체는 어렵진 않죠? 괜히 앞뒤만 헷갈린 거지. 자, 그래서 여기 중요한 거 셀 수 있는 거 화살표 했을 때 중요하다고 셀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셀 수 있다 해서 중요한 것도 아니라는 거야. 다 엑스엑스가 된다라는 거지. 자, 무슨 말이냐? 자, 영어 실력을 늘려서 내가 회화를 잘하고 싶은 목표가 있어. 중간에 그래서 proxy가 필요해. 그게 학교 시험이라는 거야. 근데 이거를 내가 어떻게 짜냐에 따라서 결과치가 달라진다는 거지. Proxy를 잘 짜면 내가 정말 잘하게 되는 거고, proxy가 거지 같으면 실력 망하는 거야. 이해됐니? 그래서 proxy가 중요하다. 근데 함정이 있다라는 거. 이해됐나요? 음. 다시 봐보자. 자, 잘못된 proxy 가지고 문제 해결 노력하면 잘못된 결과 가져온다. 이제 이해되시죠? 음.